자, 바로 이 모습이죠. 이 모습이 더 좋은 우리의 첫째, 둘째,
셋째.
둘째, 셋째는 뭐 먹나요? 이거 먹죠.
쭈쭈요, 쭈쭈. 저 장난감 먹어요.
네.
여기 떠났어요?
네. 자, 흔하죠? 흔한 음식. 탕수육에 짜장짬뽕. 집에서 먹는 짜장짬뽕. 너무 흔합니다. 하지만, 이렇게 먹으면서
다시 찍는 거예요?
행복한 시간이 어느 집에나 있을 것 같습니다.
섞어야지, 섞어.
시간도 추억도.
이렇게 했더니 안 돼요. 섞어야지 더 맛있어요.
아이고, 알겠어, 알겠어. 아유, 이렇게. 자, 여러분도 행복한 시간 만드세요. 빠이빠이.
아, 먹으니까 힘이 솟아나고 공부하는데 좀 졸려워서 안 조금 잤거든요.
뭐 그만하세요.
네.
근데 먹으니까 잠이 깼어요. <laughs>
아, 네. 맛있는 걸 먹으니까. 이 메뉴는 누구 때문에 먹는 거냐면 엄마 때문에. 엄마가 탕수육 먹고 싶다고 그래갖고. 자, 맛있게 드세요.